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한 해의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추수 결실의 감사를 넘어서 더 귀하게, 더 깊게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를 창조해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승리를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으로 여호와 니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셨다라고 얘기하시면서 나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기 위해서 친히 말씀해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게 너무 많은 거죠. 결실의 감사를 넘어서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운데 풀어지게 되는 역사를 이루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하면서 감사하며, 섬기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감사하며, 물질을 드리며 감사하며, 시간을 드리며 감사하며, 내 재능을 드리며 감사하며, 언제 어디서나 범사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아침에, 아침을 여세요. 감사로 아침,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능력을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은혜의 문이 열려져요. 감사가 시작되면 여러분 이제부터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건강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물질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관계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문이 열려지고 회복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